안녕하십니까, 도이치코털입니다.
야, 오늘의 패션은 뭐냐 이게?
주말을 맞이해서 충주 수주팔봉을 한번 갔다 와봤습니다.
산성도 발견하면서 이렇게. 야, 여기 산삼대 났었나 보다? 왜 길이 왜 이래? 차가 이렇게 만들어놨지?
여기 자전거 타는 이들 메카, 메카잖아.
백화지. 저쪽으로 갈 거면 저, 저런 자갈 같은 거 만들었나 봐.
아, 경치가 좋아요.
가보라고 로컬로다가 물도 막 건네고.
뭐? 뭐?
야, 물도 막 건네. 빠트리고 막 해봐.
왜 내려가는 데가 있을 텐데.
날씨도 괜찮았고
이거 부시고 가면 되잖아. <laughs>
바로 이렇게.
오랜만에 또 찾아가는 수주팔봉이라서
어. <laughs> 야, 욕은 하지 말자.
미친놈의 새끼.
전에 루앙프라방이나
야, 아, 진짜 왜 이렇게 까부냐 너.
네가 욕을 안 들어처먹게 해야 되는데.
비엔티엔 갔을 때 이제 수주팔봉이랑
렉스턴으로 뿌개기.
야, 문 닫아 임마.
비슷하다는 그 메콩강 쪽에 갔을 때 그
전기세 나가. 에어컨 켰잖아요.
얼만데 그렇게 비싸?
얘기했던 게 바로 이곳입니다.
<laughs>
금액으로 측정은 안 돼. 연비가 좀 떨어지고.
아, 나 이거 소리 때문에 진짜 못 살겠다.
만담을 하죠. 전기세.
야, 진짜 소리 때문에 못 살겠다고. 살살 밟어.
아, 기차 아니잖아.
차가 진동이 심해요.
아까 살살 밟으라고. 기분이 안 좋으니까.
알았어.
야, 물이 많아진 건가? 없어진 건가?
상수보호구역이라 가지고 들어가면 안 돼.
진짜.
야, 여기 다 없애버렸다?
물이 조금 말랐어요.
했지?
그런가? 어, 그러네.
맞지?
바닥이 살짝 보이는 거
없어진 거 맞지?
지나온 거 아니야?
보니까
안 지나왔어? 야, 없, 없앤 거 같다? 이거 다 없앴다? 아, 저기 있잖아.
너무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얘기를 해.
남자의 차가 가능한 거지.
횟집이 있는지 없는지 그 위치까지도 좀
뒤에 납자의 차요?
당신은 누구시길래 그 차 아니냐.
헷갈렸다는 거.
여기가 진짜 저기지.
들림, 들림, 들림 했지.
당신은 누구시길래가 아니라 일 퍼센트.
어, 왜 맛있지?
이게 진짜 찐 로컬
일 퍼센트. 여기가 딱 메콩강
라오스에도 이거 있잖아.
라오스 같은 느낌인 거지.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어떤 데, 어떤 나라든 동남아는 강에, 강 끼고 있는 데는 비슷하게 생겨.
이게 라오스. 이제 아시아 쪽은 어디든 비슷한 환경인 것 같아요.
빨간 동 들어왔어, 너?
어.
온에어 들어왔어?
자, 들어갑니다. 임영웅이 저 사랑하는 아줌마도 왔다.
아, 저분 진짜 유명하신 분인 것 같아요.
홍보하는 것 같은데.
제가 집에 있을
어, 회장님이신가?
야, 이게 되냐?
때도 많이 봤던 차량인데
삼십팔만 성공으로도 이런 데도 되냐?
당연히 돼, 이 새끼야.
야, 이거 바, 바꾸 터질 것 같은데. 야, 사륜 너 임마!
임영웅 사랑.
아, 잠 기다려봐. 사륜
저도 임영웅 사랑합니다.
아, 터질 것 같은데, 타이어가.
저, 저 물로 들어가려고.
이게 빠각빠각 자갈 밟는 소리가
어?
들어간다고?
쾌감이 있더라고요.
무리수 두지 마.
아, 아니,
가라고, 얼른.
오랜만에 조금
걱정하지 마로. 물에 들어가 볼게.
기분이 좀 좋았다 그래야 되나?
야, 저 바, 바위가 엄청 큰 게 있어.
야, 이거 맞는 거냐, 지금?
몰라.
나 지금 가고 있어, 저 안으로.
재미도 있었고.
저기서 저 보고 있는 사람들은 요 강으로 <laughs>
저기 유튜브
다 잘했는 줄 알고.
그 요 앞에까지만 들어가는 건데.
백칠십 명 정도밖에 안 되는 유튜브, 유튜브 하는 학고발인데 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제 쳐다보시더라.
야, 물에 들어왔어. 하지 말아요.
아, 근데 깜, 깜냥이 안 됩니다.
오, 저기 막 불이 들어오네. 껌뻑껌뻑 끼고 여기 이렇게.
야, 사륜 된다고 임마. 사륜 로우로 집어넣은 거 아니야.
아, 사륜차 정말 재밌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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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그냥 일반 승용차로는 안 돼.
직진해.
돌 부서지는 소리 나, 나 안 나.
나.
안 된다는.
진짜 백칠십 명밖에 안 되는 유튜버.
야, 사람들이 쳐다본다.
<laughs> 아, 경치 정말 좋아요.
우리 유튜버인지 아니까 다 쳐다보는 거야, 임마. 아, 경치가 이렇게
응.
대형 석부작을 보는 느낌.
좋아. 경치가 이렇게
렉스턴으로 저기 못 넘어가냐?
해볼까?
야, 포터에다가 이거 해놓은 것도 괜찮네.
저 포터는 진짜 정통이죠.
아, 이거는 원래 요 정통이야.
그래?
정통입니다, 정통.
저 왔다, 저 친구 왔다, 저 친구. 저희도 지금 내가 봤을 때 저 로우 넣고 왔다.
야, 저거도, 저거도 지금 되는 건데. 와.
되는 건데 저 사 등급이라서 안 돼.
액티언이지 마.
저 카이엔 아니야? 아닌가? 액티언인가?
티원이잖아, 그냥.
어, 이것도 저, 이것도 frame body인가?
저, 저것도 되는 거지, 그렇지? Frame body지.
아우, 매운 냄새, 씨.
야, 일로 가보자. 여기는 될 것 같아. 건너, 건너보자. 씨발, 간다.
못 건널 것 같은데, 저기 존나 깊어.
어디?
물 새카만 거 봐, 임마.
야, 얘는 여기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 야, 내려보자.
야, 니가 들어, 이제.
이게 되는 거라고, 이게 다 되는 거야.
쌍용 렉스턴이라서 되는 거죠. 날씨 정말 좋았습니다. 날씨가 다 했다.
다 되는 거라고.
하, 그림 보시오. 그림 보시죠.
야. 야, 어쨌든 강 넘어갈라 그랬는데 강은 안 넘고
저길 들어가야 떡상인데 차 빠뜨릴까봐 들어가지도 못하고.
일단 저기 뭐야 저쪽 더 구석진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걸 누가 삼십칠만 탄 차로 오겠습니까? 이 새끼 갑자기 왜 이렇게 신나지?
야, 후진해요 이제.
음.
이렇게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고 이렇게.
저 로우가 깜빡깜빡거리는 게
이게 이제 사륜인 거야.
진짜 사륜 로우가 들어가야 이 자갈밭에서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정통 정통 사륜의
이게 렉스턴이 있어도 못 넘어오는 사람들이 많거든.
어 정, 정통 사륜의 맛이지.
렉스턴 타시는 분들은 다 이 영상 보셔야 돼요. 충주로 떠나야 됩니다, 진짜.
야, 이거 진짜 차가 이거 기가 막히다.
야, 씨. 야, 돌 조심해, 돌.
스트레스가 좀 풀리더라고요, 진짜.
그냥 가는 거야.
이 삼백오십만 원짜리, 사백만 원짜리 차로 스트레스 풀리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야, 타이어 타이어 끼고 타이어. 고개 내밀고
오, 오. 야, 머리 부대겠어.
야, 그거 그거 삼장갑 끼고 고개 내밀고 그거 찍어봐.
저희 사투리 쓰는 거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타이어.
군대 있을 때 얼마나 놀림을 당했는지, 북한에서 왔냐, 강원도냐. 예, 저희가 충주가 강원도랑 좀 붙어 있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카이런도 보이고요.
저 되는 거요.
이제.
에어컨 끈다는 소리는 <laughs> 저희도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에어컨 꺼야 최대 출력 내려면 에어컨 꺼야 돼.
야, 우리도 이거 저 냄비하고 이런 거 좀 맞춰가지고 보자.
전혀 관계없는 얘기인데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야, 칸 진짜 저거 멋있다, 야.
야, 저 칸은 진짜 집처럼 돼 있네요.
너 집이야? 저거는 못해. 야, 에어컨 좀 틀어봐, 이제.
와, 저건 장박인가 보다.
아, 좋다.
칸이 진짜 되는 차죠.
저건 저건.
저 되는 거 같아.
아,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콜로라도가 마음에 들더라고.
콜로라도 괜찮지. 콜로라도 금액대가 상당합니다.
콜로라도 좋지.
그래서 칸으로 가는 거죠.
저것도 이쁘긴 있잖아, 저거.
야, 저거 저거 미국 밴이잖아, 저거.
응.
저 미국 포드는
미국, 미국, 미국 차.
어, 포드
정통이죠.
포드차.
포드인데?
진짜 정통.
응.
캠핑의 정통.
트랜지 시티인지 뭐, 그거.
이게 딱 그냥 요 캠핑장만 와봐도 되는 차들이 딱 있어.
이거?
승용차들도 가끔 있긴 있는데 거의 에스유브이나 알브이.
응. 이것도 사륜이 있잖아.
스타렉스 사륜도 가능하죠.
얘, 얘도 사륜 있는데 얘들은 어쨌든 이게
응.
아이오닉도 이게 사륜이 있으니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차고가 높아야지만 이게 되는 거란 말이야. 어, 야, 기다려봐. 에어컨
카니발도 전륜이라서 전혀 상관없고, 이 정통, 우리나라 정통 캠핑, 캠핑카.
이게 사륜 저 차고가 높아야 되는 거야. 승용차들 보면 저까지밖에 못 들어와.
야, 저 폭포 내려오는 거 봐라.
이게 충주가 이렇게 좋은 데, 좋은 데가 많아, 그지?
와,
음.
경치 좋죠. 다른 포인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저 먼지 나면서 가는 거 봐.
여기 이제 현지 계신 분들만 좀 아는
와.
이게 렉스턴이랑 쌍용차밖에 안 되는 이게 그런 부분이 있어, 이게.
곳인데, 저 칸은
그렇지, 그렇지.
따라가, 저 차.
저분은 요, 이쪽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이 차도 지금 오프로드 즐기러 온 거야.
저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이제 다리 밑인데, 저희가 이제 이쪽으로 갔다가
즐기러 온 거지. 어? 저, 저 구석진 데로 가는 거 같다?
어?
들어갈 겁니다.
망, 망치 캐러 가는 것 같은데?
칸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딱
쫓아가볼까?
아, 일단 우린 직진하는 거야.
렉스턴 스포츠네요.
일단 우린 가는 대로 가.
어우.
칸은 저거보다 더 길죠.
야, 나 씨발 이거 흙으로 간다 그냥. 와.
갑자기 신났습니다.
일단 가.
여기 산을 이렇게 갈 수도 있다고.
저 풀스프로 살짝 사선으로.
야, 천천히 가.
이렇게도 간다고.
어우, 야, 조심해.
이렇게도 간, 이렇게도 갈 수 있다고.
재밌습니다.
어우, 씨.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빠질 일이 없으니까 차고도 높고
그냥 된다고. 칠만이라고 해가지고 쓰는 게 아니야.
살짝 또 얹어, 언덕 올라타봤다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용도에 맞게 쓰면 된다고. 딴, 딴 차들은.
진짜 이 사륜, 렉스턴 삼십칠만 이, 이 용도를 찾은 거죠, 제가. 이걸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아, 근데 너무 재밌었다는 거. 그리고 저쪽 삼탄 쪽, 충주댐 있는 삼탄 쪽에도 이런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다음 이 편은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긴 이게보다 돌이 더 커요. 그때 렉스턴 예전에 아, 렉스턴 일 세대 하나 갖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그게 미션이 나갔습니다. 거기서 맞아가지고 아픈 기억이. 다음 이 편에 한번 사진 찾아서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떨어져서 좀 가봐, 물가로. 쪽으로.
다행히 조기 폐차하느냐고 잘 받아서 치웠는데 진짜 생돈 날라갈 뻔했죠.
살짝 가봐. 와, 씨. 저쪽으로 설마 또 저쪽으로 맞춰놨네.
자갈 소리 들리시죠? 이게 이제 마이크가 내장된 마이크를 쓰다 보니까 소리가 조금 전달이 덜 되는데, 아, 스트레스가 쫙쫙 풀립니다. 밟을 때마다.
야, 그럼 아까 저희 갔던 데로 한번 가보자. 저희도 그런 데가 있으니까.
물로 한번 들어보, 들어가 보고 싶어가지고 잠깐 세워두고 저 안에 한번 가봤어요. 낮아 보이길래. 이게 물길이 약하니까. <laughs> 저 보세요, 저. <laughs> 저 저러고 다닙니다, 여름이면. 뭐가 뜨겁냐, 이 새끼야.
아, 뜨거워, 씨.
얘 지금 이거 담배 끊어야 되는데, 아, 자꾸 기침하고 이거
야, 너 내리지 마라, 쫓아가.
귀찮아서 안 내리네요, 이 새끼.
아, 빨리 가.
아, 씨발, 차가 들어가는 걸 찍어줘야지.
그래서 그냥 다시 출발. 와이프한테
우리 한번 들어가 보게.
아, 절로 한번 가보자고, 이따.
부탁을 하던지 해야지, 이거. 이 새끼
저로 가보자고?
어. 물 들어가는 거 이따 해고.
귀찮아가지고
야, 씨. 저 올라갈 수 있겠냐?
못 올라가는 데 없습니다, 지금.
올라가지, 나.
올라가는 거 찍어야 돼.
창문 열어.
아, 밖에서 좀 찍어주고 이랬어야 되는데 날 덥다고 귀찮다고 안 내려가지고 여기서도 막 풀도 밟아보고
이거 딱. 야, 씨, 올라갈 수 있겠어, 저거?
사선으로 올라갔습니다.
야, 걱정하지 마라. 렉스턴이요.
진짜 삼백만 원대면 인생 즐길 수가 있어요.
야, 삼백만 원이면 인생을 즐길 수가 있다니까.
야, 어우, 씨.
야, 진짜.
나이 사십 먹으니까 취미, 별다른 취미가 없거든요.
그지?
제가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하다 보니까 할 게 없습니다.
뭐야?
할 게.
오, 오.
근데 사륜차 하나 있는 걸로 요즘 좀 재밌네요. 주말에.
야, 이만한 장난감이 있냐, 씨발?
야, 일로 가야지.
삼백오십이? 삼백오십, 사백만 원 정도 이만한,
우울하신 분들, 할 거 없으신
야, 씨, 조심해라.
이만한 장난감이 있어.
분들, 집에서 맨날
아, 저기, 저기 있네.
다리 밑에 좋네.
퍼즐러 있으신 분들,
저 안에 있네, 저기.
렉스턴 삼십만 넘어간 거 주워서 타시면 됩니다.
저 차니까 된 거야.
십이 년 이상 렉스턴 더블유만 됩니다.
근데 쌍용차만의 맛이 있는 거야.
그전 차량들은 다 환경 규제에 걸려서 탈 수가 없습니다.
이런 데도 있고 그러네.
공도 못 나가요.
어.
여기 그 진짜
살짝 또 이제 강을 건너갔네요. <laughs> 내가 일부러 옆으로 가봤다, 이 새끼야.
야, 너 공, 나 공격당하고 있어. 빨리.
돌멩이, 돌멩이 큰 거 있어.
너 풀에 공격당하라고.
내기만 하면 또 있고
돌려, 이제.
여기 다리 밑에 보니까 우리 와이프랑 애들 생각나더라고요. 고기 구워 먹으면 딱 좋겠다. 한여름에 시원하게. 언제 한번 여기 와서 고기 구워 먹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런저런 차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고. 여기 또 다른 곳으로 와봤는데요. 여기서
여기 지금 화장실도 있고 텐트가 집이네요, 집.
한 사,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인데
저 화장실. 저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완전히 꺾어야 되는구나. 이거 씨발 아주 그냥 스노우피크 집으로 집 져놓고서 화장실 딱 해놓고 요새는 이렇게 여기다 차 대놓고 생각하는 거야.
더 상류 쪽이죠. 이렇게 장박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밑에. 텐트도 나쁜 게 아니야. 스노우피크야.
저 장박이야.
높아 보이는데,
장박, 그지?
음.
아, 저기 물이 좀 깊어
야, 여기서
야, 여기 물 이거 캘 수 있겠냐, 이거?
보이는데 별거 아닙니다. 이 차로
어휴, 씨, 이거 되지.
기다려봐.
렉스턴이면 됩니다.
잘 보고 해.
야, 이게 왜 안 돼?
<laughs> 찍으라 했는데 또 안 찍었어, 이 개놈 새끼.
임마 길인데. 앞에서 찍어봐.
못 찍어.
재밌다는 그 감탄사를 계속 연발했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네.
렉스턴으로 못하는 게 없다, 야.
<laughs> 재밌다, 야.
오랜만에
다음 훈련 포인트는 어딘가요?
로우 집어넣고.
야, 나 사람 내야 돼. 불이 안 들어오냐? 어, 들어왔어. 살, 로우 집어넣었어.
아, 이게 썬루프만 있었어도 저 위에서
어우, 씨.
야, 너 뭐 옆에 올라타야 되는 거 아니야?
위로 올라가서 딱 찍었을 수가 있는데.
의자, 열, 저, 창문 딱 열고?
아, 썬루프 굳이 필요는 없습니다.
안 돼, 존나 뜨거워,
그냥
잘 보이냐?
여기서.
촬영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다 이런 얘기지.
근데 잘 보여? 잘 찍혀?
잘 지켜.
아니, 저기를 건넜었다는데
존나 뜨거워. 야, 원래 일로 건너야 되잖아.
지금 물이 제가 봤을 때는 물살이 조금 있거든요.
건널 수 있겠어?
근데 얘는 이제 십 년 전에 여름에 엔듀로 오토바이 타고 왔다는 게 이제 엔듀로입니다.
몰라, 빠질 것 같아.
그 산악용 오토바이, 익스트림 오토바이인데
아우, 아직까지 좀 깜짝이 안 돼.
어, 나도.
얘들은 이런데 저, 건너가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됐어요.
근데 여기는 갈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나는 그래.
이런 데는 갈 수 있어.
물이 좀 많아요.
아, 뭐 이렇게?
야, 여길 건널 수가 있다고?
어, 우리 바닥 옛날에 왔다고 이렇게.
여기 갔다가 차 세워놓으면은 진짜 무조건 떡상 각인데 차 빠뜨리면
이거 지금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어.
아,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여름에는 건널 수 있겠다.
우리 바닥도 몇 번 왔다고.
아직까지는 그런 깜냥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여름에 한 이, 삼 개월 있으면 이제 완전 여름 되거든요. 이 개월 정도 있으면.
좀 세다, 야.
그때 물이 조금 마르면 제가 한번 넘어가 볼까 하는데 그때 한번 좀 찍어 볼게요.
이게 지금 물이 마른 거네. 여기까지 차 있다가 여기로는 못 넘어가겠는데?
저기 그쪽엔 차 돌리는 데가 없어서 후진으로 차를 빼서 돌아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뭐해. 아, 여기 건너가면 끝내줄 것 같은데, 맞지?
건너가면은 씨발 나 그냥.
될것 같은데, 저기 나, 저기 있어가지고.
아, 그 쿨러가 그 차에 붙이는 쿨러 말하는 거예요.
야, 저기 근데 돌이 무너지면 안 되지. 이거 쿨러 있어야 돼. 야, 물 냄새 난다. 비린내.
음.
빠져도 갈 수가 있으니까 쿨러가 있으면.
이게 물이 여기까지 차 있다가 지금 물이 빠진 거야.
음. 야.
한여름에 물 좀 빠지면 여기 건너가겠는데?
음, 건너갈 수 있어.
여름에 갔었, 너 여름에 갔었지?
그치, 당연히 여름이지, 씨.
이게 또 사륜이니까 된다는 그 사륜부심.
지금 못 건너가. 나중에 물 좀 좀 마르면은 가겠는데?
여기가 경사면이 꽤 경사면이 도수가 좀 있거든요.
이게 다 사륜이니까 된다는 거. 야, 여기는 못 올라가냐?
나 한번 옆에 살짝 타볼게.
그래서 제가 한번 타봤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옆으로 살짝 타볼게.
직진은 못 올라가냐?
직진으로는 안 되고 범퍼에 걸리지.
근데 잘 올라간다는 거. 정면으로는 못 올라갑니다. 범퍼 때문에.
저 대박. 찍어줘봐.
그래서
살짝 올려 타볼게.
쭉 타봤어요.
응.
이렇게 타면서 마무리를 딱 해봤습니다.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 편 기대해 주십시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참, 차는 팔렸어요. 죄송해요. 어제 정, 네, 어제 정리가 돼가지고 팔렸습니다. 이게. <laughs>